이게 매도예요? 저 유튜브 보고 하나 배운 거 있어요. 야, 내 발 핥아봐. <laughs> 겨드랑이 나쁘네. 야, 내 겨드랑이 핥아봐. <laughs> 잠시 장실 갔다 왔는데 이게 무슨 소리니, 로마로마야. 아니, 애들한테 매도 방법을 배웠어. 야, 겨드랑이 핥아봐. <laughs> 아니, 이러면 잠깐만. 로마로마야? 정줄을 잡으려? 점점 이상하게 가는 것 같다? 야, 너 이런 애 아니잖아? 저 조만간 진실의 방으로 갔다 올게요. <laughs> 더 경멸하는 것 같은 목소리로 해야 된다고요? 야, 내 겨드랑이 핥아. <laughs> 사초 죄송합니다. 정신 차릴게요.
대빤 가져와라.
미친
찹찹찹찹.
거 아니야? 로마 겨드랑이는 밥 반찬으로 최고예요. <laughs> 아니, 이게 머리 어지에서 점점 내가 포지션이 이상하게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로마, 아우, 좀 괜찮아. 나 이제 청초. 순수. 아, 로마는 아무것도 몰라요. 왜? 약간 조금 청초해져 보고 싶어. 로마는 청초. <laughs>
그냥 변태 아저씨가 성희롱 하는 것 같.
야, 너 이거 넘겨 뒤질래? <laughs> 너 이 새끼 너 죽을래? 너 누구야? 너 일로 와. 이 새끼가 자꾸 익명으로 보내면서 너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아저씨라니. 약간 그런 건가? 내 겨드랑이 핥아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조졌다. 사장님 미안해. 로마가 제정신이 아닌 듯. <laughs> 로마님 남으세요. 아니, 근데 이런 애도 있어야 <laughs> 재밌는 거야.
진심 모드로 핥아도 괜찮은가요?
진심 모드면 무슨 모드죠? 약간 이런 모드인가요? 아니면 자 이런 모드인가요? 어떤 모드인지 잘 모르겠네요. 하지만 핥고 싶다면 말씀해주세요. 특별히 좀 드릴게요. 나 약간 18금 달아놓고 대화해야 되나? 너네랑? 이 스토리머는 겨드랑이를 핥으라고 합니다. 와, 그럼 무슨 맛 나요? 약간 초코 맛도 나고 딸기 맛도 나고 포도 맛도 나고 아로마 맛도 나고. <laughs> 조졌네 이거. <laughs> 야, 그냥 여기 대화 주제를 빨리 넘기는 게 맞을 것 같아. 아가리들을 봤을 때 아가리들한테 어울릴 만한 향수와 새벽에 변태를 담당하고 있는 아로마예요.